1936년 5월 1일. 날마다 그 시인을 만났다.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 거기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그를 만났으며 우리 집에서 나오면 그 부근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그 시인.
걸을까? 읽어봤나?
아, 그 시를 읽고 꽃나무는 제가 생각하는 꽃나무를 향해 나아가지만 도달하지도 그렇다고 좌절하지도 못하는 그 모습에 마음이 참 아팠어요.
사람들은 시축에도 못 끼는 해괴망측한 말장난을 그만하라고 하던데.
어우, 그런 필부들 말을 다 들어가면서 어떻게 시를 쓰려고 그래요?
필부들이라. 이만 들어가지.
아, 벌써요? 네.
내일 또 보지.
아, 저기 뭐야, 오늘도 그냥 저러고 가네? 매일 나를 찾아오지만 그의 마음은 알 수 없어. 그는 항상 내게 쓸쓸한 뒷모습을 보이며 멀리 가버리네. 그렇게 매일 벌판을 걷고 방풍림을 걷고 개울을 걷고 언덕까지 걸어도 아무 말이 없는 그 사람, 대체 고백은 언제 하는 걸까?
걸을까?
오늘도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요?
좋지. 읽어봤나?
그 글을 읽고는 미츠코시 백화점이 떠올랐어요.
어째서?
백화점 천장이요. 백화점의 천장을 바라보면 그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
역시 동림이야. 이만 들어가지.
그래야죠. <laughs>
내일 또 보지.
항상 하는 말 걸을까?
읽어봤나? 역시 독림이야. 이만 들어가지. 내일 또 보지. 저기 오늘 우리 어디 가서 맛있는 거라도 먹을까요?
걸을까?
오늘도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.
좋지.
매일 벌판을 걷고 방풍림을 걷고 개울을 걷고 언덕까지 걸어도 아무 말이 없는 그 사람, 내가 먼저 고백을 해야 할까?
걸을.
걸을까요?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.
좋지. 읽어봤나?
읽어봤는데 거울 때문에 나를 만지지는 못하지만 또 동시에 거울로 인해서 나를 볼 수 있게 하는 그 점이 참 좋았어요. 마치 거울이 연결시켜주지만 또 동시에 단절시키는 매개체 같아요.
역시.
동림이죠. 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우리 같이 죽을까? 어디 먼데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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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이 너랑 나랑 황량한 사막의 골짜기에서 절망하는 고독감 속에서 유일하게 내게 온 너, 우리 같이 죽을까? 우리 어디 먼데 갈까? 우리 같이 죽을까? 어디 먼데 갈까?
당당한 시민이 못 되는 선생님을 전 따르겠어요.